지금 큰일 났네.
네.
유학생활 별로 재미없었겠는데, 그죠?
약간 제가 거의 다, 거의 사 년 있었는데 솔직히 또 한국끼리 한국인끼리 모여있는 데 있다 보- 있- 또 있다 보니까 또 고등학교 또, 또 한국인끼리 모여있는 데 뭐 한국에서 있는 것만큼도 못했던 것 같아요.
예, 예. 어,
솔직히 뭐 막 유학생이다 막 그렇다 막 이렇게 뭐 내세울 건 없.
음, 일단 뭐 우기질 않으니까 맨 처음에 상담 들어왔을 때 뭐 엄마 손잡고 온 애들 중에 그런 애들 많아요. 아, 나 가서 몇 년 살았는데 막 이런 애들 많거든. 근데 이제 그런 건 없으니까 잘, 잘 됐고, 제일 깨기 힘든 것 중에 한 가지가 인정이에요, 인정. 그러면 내가 반대로 물어볼게요. 유학생 할 때 가장 아쉬웠던 거. 아, 나 진짜 이거 지나보니 이건 아쉽더라.
가장 아쉬운 거는 제가 뭐 거기에 바기오에 있었던 걸 제가 뭐 이렇게 후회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제가 저도 솔직히 좀 두려웠던 게 처음에 할 때 이제 아 뭔가 사람들 인식이 이제 어 저 사람 뭐 사 년 동안 유학했다는데 뭐 실력이 왜 저래 뭐 이렇게 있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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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는 좀 그게 좀 두려웠어요, 솔직히. 근데 아 어차피 내가 못하는 거 인정하고 해야지 내가 또 어떤 게 잘 못하고 어떤 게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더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좀 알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인정하고 못한 못하는 거 인정하고 해야지.
음, 괜찮네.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제 외국에 온 친구들이 제일 많은 고민 중에 한 가지가 방금 비슷해요. 갔다 왔는데 티 안 났다. 뭐 부모님한테 미안했다 보다 우선순위가 남들의 시선. 부모님 시선은 별로 관심 없어. 나한테 돈 퍼준 사람은 별로 관심 없고 <laughs> 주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걸 좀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뭐 그딴 게 알게 뭐야. 내 인생인데, 그죠? 신경 쓰지 말고 그런 거. 잘하고 있어. 잘하겠네. 이월 달에 봅시다. 웃는지. <laughs> 알겠습니다. 여기 상담 마무리할게요. 네. 뭐가 있냐면, 그러니까 처음에 왔을 때 아까 이 친구한테도 얘기하려고 하다가 더 얘기 안 했는데, 왜냐면 너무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. 처음에 왔을 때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이제 넣었으니까 어, 나 갔다 왔는데 그러면서 막 주변 사람들 시선 되게 신경 쓰고, 그래서 자기를 안 드러내요. 안 드러내면 계속 망하는 거야 이제 그때부터. 근데 이제 그래도 얘는 빨리 깨네. 스무 살밖에 안 됐는데, 어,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명확히 알아. 그러니까 얘는 상담 내용이 되게 단순했어. 지금 거는 이런 애 드물어요. 대부분 다 보면 계속 우겨. 듣고 있으면 실력 진짜 형편없고 바닥 기고 있는데, 아씨, 어, 어, 괜히 막 뭐 되는, 되는 듯이 그거, 그거 깨는 게 더 힘들어요. 그 옆에서 부모, 학부모까지 붙어봐 난리 나 이제 그랬더니 못 깨 그거는. 아씨, 사 년을 넣었는데, 하, 뭐 사 년을 넣었는데 얘가 달라진 것도 없고, 사 년을 넣었으니까 얘가 달라진 거야. 아, 그게 되게 중요한 거라니까. 그게 이 말을 하면 이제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복당 터지는 얘기예요, 이게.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야, 진짜로. 이제.
공부한다고 했을 때 제일 좋은 건 딱 그 타이밍에 바로 낚아채가지고 바로 가버리는 거. 물론 학부모들이 더 원하는 건 가르치지도 않는 내가 알길 바라는 거고, 그렇죠? 그리고 제일 최선인 것처럼 느끼는 거는 그래도 제일 흔히 볼 수 있는 게 가르쳤을 때 바로바로 낚아채서 그때그때마다 바로바로 커나가는 애들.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이 친구는 어이씨 이거잖아 지금. 그지? 사 년이 지나버렸거든. 근데 이 사 년이 아, 지금 지나보니까 이십 대 때 몇 년을 날려도 절대 아깝지가 않아 그게. 왜냐면 그게 날린 게 아니야 그게. 어, 나중에 어떻게 나한테 돌아올지 몰라 그게. 그러니까 쓸데없는 시간 없어요. 본인이 깨달았으면 돼. 이 친구 괜찮잖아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 부모님은, 이 친구, 이 학생 부모님은 투자 제대로 한 거야. 사 년 날렸다 하더라도 그걸 아까워할 이유가 없지. 왜 애가 달라졌잖아. 뭐 긴 말 뭐 필요가 없는데 뭘. 이런 친구가 만약에 이번에 잘 해놨으면 얘는 무조건 뭐 하나, 하나 할래야. 그러니까 나쁜 거 절대 없어요. 이 친구가 잘.